아니 근데 <laughs> 딸꾹질 나. <laughs> 조졌어! 오 분간 영어 금지. 오케이. 이지하죠 이 정도는. 아. <laughs> 잠시만. 아, 잠시만. 아니 바로 탈락한 게 진짜 개어이없네. 나 오늘 제정신으로 갈 수 있겠지? 오 분간 오, 오참? 쉽죠 쉽죠. 이제 웃는 소리를 내면 탈락인 걸로? 사, 오, 육. 아이씨! <laughs> 잠시만, 미션 너무 어려운 것 같아. 나 칸을 잘못 만든 것 같아. 지금 미션에 성공한 적이 없는데. 네, 한 잔 먹고. 근데 치유는 안주를 먹을 시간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, 여러분. 여러분. <laughs> 돌리셔야죠. 벌써? 오케이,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? <laughs> 아, 잠시만요. 어? <laughs> 아니, 이게 아니. 아, 잠시만. 아니, 지금 치유가 뭔가 잘못 건든 것 같거든요? 아니, 이거 어떻게 해요? <laughs> 아, 됐다, 됐다. 아, 됐다, 됐다. 오케이. 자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도, 도전! 오케이. <laughs> 씨. 어, 어. <laughs> 어, 오빠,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. 띠드버거. 어, 빨리 띠드버거. 나 띠드 됐다 좋아하는 거 알지? 내 건 띠드 도장. <laughs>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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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끔찍해. 아! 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아니, 저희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. 왜 그래? 아직 열두 시 안 됐어. 왜 그래? 왜 그래? 아, 치우는 여러분과 어? 좀 느긋하게 즐기는 것도 어떨까? 오 분간 영어 금지? 아니, 내한테 아니, 샤님. 아니, 치우에게 주어진 미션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기억력 문제 아니냐고. 치우에게 주어진 미션이 너무 많습니다. 아, 근데 미션 영어잖아. 아! <laughs> 아니, 미션이 너무 어려워. 주사요? 아, 안 들린다. 안 보인다. 안 보인다. 근데 좀 큰일 난 것 같은데? 벌써 약간 혀가 굳기 시작하는데? 일, 이, 삼, 사. 방어권 얻었다냥? 방어권 적어놔야지. 개나이스다냥? <laughs> 아니, 출발, 원래 이 방향이 정방향 데스, 데스가 아니고 다냥? <laughs> 아니, 근데 나 진짜 요즘에 소주 한 병 마시면 취할 수도 있어. 요즘에 술을 안 마셨더니. <laughs> 에이, 구라추 이게 무슨 소리야.
아니 근데 진짜로 지금 큰일 났어. 제가 말했잖아요. 제가 말했잖아요. <laughs> 제가 술취했다고 말했잖아요. 일, 이. 물 한 잔. 와. 아, 씨양. 아, 이거 술이잖아. 아, 이거 술이잖아. 아, 흘렀어. 아, 아 놀라서 내려놓는데 심지어 흘렸어. 거지 같은. 뭐라. 한 잔. 아이고, 아이고 힘들다 벌써. 야, 벌써 힘들다 지금. 속도가 너무 빠르다 야. 이, 삼, 사. 아, 발음 테스트? 아, 아직까지는 괜찮아. 푸팍죽? 앞집 팥죽은 푸팍죽 할까? 아, 잠시만, 벌써 발음이 안 되는 것 같은데? 나의 실력을 보여주지? 앞집 팥죽은 붉은 팥 풋팥죽이고 뒷집 콩죽은 해콩당콩 콩죽, 우리 집 깨죽은 검은 깨 깨죽인데 사람들은 해, 해콩당콩 콩죽 깨죽 죽 먹기를 싫어하더라. 어떠해? <laughs> 어떤데? 어, 어떤데? <laughs> 아니야. 팥, 팥죽이라고 그랬어. 아니야. 아니야. 오케이. 한 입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육. 아, 그냥 출발칸에 걸리셨네요. 아이고, 아깝다. 아이고, 천 원 감사합니다. 아, 아, 싸! 아, 싸. 아, 씨. 아, 아. 뭔가요, 금지? 자, 에이, 사십육 분. 아, 씨양. 힘들다. 내가 왜 저런 미션을 넣어가지고. <laughs> 내가 왜, 내가 왜 저런 미션을 넣어가지고. 아, 나 벌써 속이 안 좋은 것 같아. 술만 마셔서. 아니, 근데 나 잠깐만. 아니, 쉬고 싶다니까, 나는 지금. 나 벌써 술이 안, 안, 속이 안 좋아. <laughs> 이런 취하셨는데. 아니, 나 지금 개 많이 지금 개 빨리 마셨다고. 안 그래도 요즘에 술 취했는데 가만히 있기 힘들어. 둘, 셋. 아니, 왜 발음 테스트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? <laughs>
촉촉한 초코칩은 초코처럼 초코초코하게 초코되었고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초코 같지 않게 초코초코하지 않았다.
아니, 근데 아니, 아까부터 뭔가 내가 아는 발음 테스트랑 좀 다르다? <laughs> 원래 저랬나? 원래 원본이 저게 아니었지 않냐? 아직 새해도 안 됐는데, 아니 새해 되려면 저 하루 남았는데요? 아씨, 또 웃었잖아! 웃기지 마! 웃기지 마! 젠장, 칙쇼.
지금 왜 술 먹으니까 귀여운지? 저 멋진데요? 이게 무슨 소리세요? 저 멋진데요? 아니 언니가 다 취하면은 아 그냥 큰일 났어! 아니 지금 큰일 났어! 다 취하면은 이제 약간 몸을 흐느적거리고 이제 말투가 늘어난다 그랬거든요? 근데 내가 원래도 말투가 늘어나긴 하는데 술 마시면 더 늘어난대. 근데 지금 그렇잖아! 지금 그렇잖아! <laughs> 조졌어! 삼 분간 한국어 X. わかりました. 치유상. はい, バカ. バカ. お前がバカだ. お前がバカだ. そのバカ野郎. 무슨 클립을 딴 거지? 아니 근데 <laughs> 딸꾹질 나. <laughs> 딸꾹질 나오는데? <laughs> 아니 진짜 술취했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? 오! 아하하하! 아하! <laughs> 방어권 개 많죠? 일, 이, 삼. 방어권! <laughs> 방어권! 아, 방어권 세 개 남았다. 오케이, 그러면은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도박을 한번 걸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 주사위 한번 돌렸는데 어, 안주 한 입이나 어, 물 한 잔이 뜨면은 방어권이 다 사라지는 걸로. 오케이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진짜 구라치지 마. 아니 안주 한 입이랑 물 한 잔이 한 두 개씩 두 개밖에 없는데 이게 걸린다고. 내 방어권. 내 방어권. <laughs> 두 개밖에 없는데 이게 걸린다고. 아니 근데 아니 술 마시니까 자꾸 내 이마를 체크하게 되는데? <laughs> 이마 뗄 때마다 내 눈썹이 내려가는데? <laughs> 웃기네. 잔뜩 취해놓고 늠름한 표정 짓지 말아주세요. 아니 제가 언제 잔뜩 취했죠? 잔뜩까지는 아닌데. 지금 주사위 몇 번 남았어요? 배 빵빵 쳐냈어. 휴 매물려. 일, 이, 삼. 방권! 방권 삼. 하하하. 하하.
<laughs> 치유가 어서 나오너라 다지. 쌍욕일걸? 아, 아 쌍욕? 안 돼. 저는 그런 그런 험한 말 못한다예요. 치유는 그런 험한 말 못한다예요. 저는 술 한 입 마시다겠다예요. 아, 쓰양. 으. 사이다를 안 따라했다예요. 소주만 한 입 마셨다예요. 개맛없다예요. 자.